서울패션위크 뒤집은 손빈아. 무대 위 첫 등장에 관객 전원 탄성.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밤하늘은 아직 초가을의 서늘함을 품고 있었지만 거대한 스팟라이트는 이미 한여름 한낮처럼 뜨겁게 무대를 달구고 있었다. 행사장 외부의 네온은 숨 쉴 틈 없이 반짝였고 건물 유리창마다 손비나를 기다리는 수백 개 스마트폰 플래시가 파도처럼 일렁였다. 이윽고 스피커를 타고 흘러나온 단세음, 장내 공기는 찰나에 얼어붙었다가 폭발했다. 관객들은 입을 다물지 못한 채 서로의 팔을 붙잡았고 런웨이 양끝을 지키던 포토그래퍼들은 셔터를 미처 준비하지 못해 허공에 손을 허우적댔다. 무대 뒤 대기실, 손비나는 숨을 고르며 마이크 대신 tailored 재킷의 라펠을 손가락으로 한번 쓸어내렸다. 오직 실루엣과 호흡으로만 감정을 노래해야 하는 순간 그는 가수가 아닌 퍼포머로 완전히 각성해 있었다. 디자이너가 마지막으로 재킷의 단추를 채워주자 손비나는 작은 목례로 감사의 뜻을 전하며 주먹만큼 남은 긴장을 들이켜 삼켰다. 그리고 커튼이 갈라졌다. 첫 등장. 런웨이 중앙에 자리한 LED 패널이 순식간에 블랙아웃되며 심장 박동 소리 같은 타악이 터졌다. 곧바로 레이저 불빛이 정면을 가르더니 그 틈으로 미드나잇 블루 턱시도 차림의 손비나가 걸어 나왔다. 왼쪽 어깨에 떨어지는 새틴 라펠, 한층 여유 있는 single breast 실루엣, 스웨이드 patent 로퍼의 매트한 질감까지 모든 요소가 하나의 악장처럼 맞물렸다. 관객석 제일 앞줄, 글로벌 보그 엘른 하퍼스 바자 편집장들이 동시에 숨을 들이켜는 소리가 헌정곡의 프렐류드처럼 울려 퍼졌다. 그는 런웨이를 걷는 동안 노래가 아닌 박자감으로 자신만의 리듬을 짜냈다. 발끝이 바닥에 닿는 순간마다 스테이지 바닥에 깔린 LED 조명이 심장 박동처럼 반응했고 스포트라이트는 오색 프리즘을 그려내며 실루엣의 날을 더욱 날카롭게 세웠다. 살짝 턱을 들어올리는 짧은 phrasing, 한 번뿐인 정면 아이 컨택, 그리고 재킷의 단추를 아주 천천히 잠그는 엔딩 모션. 이 삼박자가 완성되는 찰나 객석 전체가 일제히 탄성을 내질렀다. 메이크업 브러쉬를 떨어뜨린 스태프, 녹화 버튼을 누르다 얼어붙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눈가를 훔치는 고등학생 팬까지 그 모든 반응이 무대를 찢는 백합처럼 한순간 활짝 피었다. 이번 컬렉션을 기획한 디자이너 이도현은 백스테이지 인터뷰에서 모델이 옷의 스토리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아예 작사하고 작곡해버린 드문 사례라고 평했다. 실제로 런웨이 뒤편 모니터링 존에서는 본쇼 직전까지 패션하우스들이 촉각전을 벌였다. 디올팀은 당일 오전까지도 브로치의 다이아몬드 컷수를 조정했고 구찌팀은 손비나의 세컨 룩으로 빈티지 지지 패턴을 최소화할지 말지를 놓고 5번이나 토론했다. 그러나 막상 무대가 시작되자 모든 브랜드의 계산표는 공중분해됐다. 한 사람의 존재감이 룩의 원가와 마케팅 플랜, 심지어 런웨이 동선까지 재편해버린 것이다.
관객 반응은 실시간으로 SNS를 관통했다. 손빈아 때문에 심장이 패션쇼를 관람 중, 멜로디 없는 노래에 귀가 저절로 열린다 같은 글귀가 트렌딩 토픽 상위권을 싹쓸이했다. 해외 팬들은 이미 항공권 영수증과 DDP 인증샷을 업로드하며 이 순간을 보기 위해 서울까지 날아왔다는 자막을 달았다. 파리, 도쿄, 밀라노 패션위크 관계자들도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현장을 지켜보며 전화를 거느라 분주했다. 손비나가 런웨이를 한 바퀴 돌아 퇴장하려는 순간 스피커에서는 그가 가수 데뷔 초기에 선보였던 발라드 후렴구가 오케스트라 편곡으로 깔렸다. 그가 천천히 고개를 돌려 관객석을 바라보며 오른손을 심장 위에 얹자 관객석의 플래시가 폭죽처럼 터져나왔다. 음악이 끊기고 조명이 다시 켜지기까지 겨우 12초. 하지만 그 짧은 정적 동안 카메라 셔터 소리만이 폭풍우처럼 이어졌다. 이후 포토월 인터뷰에서 그는 오늘은 목소리 대신 실루엣으로 인사드렸다. 무대가 달라도 마음을 전하는 방식은 같다고 믿는다고 말했다. 기자들은 가수의 표정이 패션계 언어로 번역되는 순간이었다라며 언어도단을 맛보았다고 전했다. 런웨이가 끝난 뒤 DDP 내 VIP 라운지에서는 각 브랜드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들이 즉석 회의를 열었다. 어떤 이는 다음 시즌 글로벌 캠페인 모델 예약하겠다 선언했고 또 다른 이는 손비나에 맞춘 호흡 동선 조명까지 새로 설계해야 한다며 이미 3D render 자료를 요청했다. PR 에이전시는 행사 종료 전부터 인터뷰 요청 메일을 쏟아냈고 SNS 분석팀들은 10분 만에 팔로워 8만 증가라는 리포트를 내놓았다. 무대를 떠난 손비나는 소속사 차량으로 이동하는 동안 창밖에 몰려든 팬들을 향해 재킷 소매 자락을 가볍게 흔들었다. 그 순간 거리의 가로등보다 밝게 빛나던 플래시가 차량 유리창을 수놓았고 그 장면은 곧바로 해외 매체들의 뉴스피드 첫머리를 장식했다. K트롯의 감성을 하이패션으로 번역한 초유의 사례, 서울 패션위크가 손비나로 인해 새로운 시대를 맞았다는 평가가 쏟아졌으며 일부 매체는 트로트와 패션의 결혼식이라는 표현까지 동원했다. 다음 날 아침, 증권가에서는 패션, 미디어, 음원 관련주가 일제히 상승했다. 애널리스트들은 손빈아 효과는 단발성이 아니다. 음원 스트리밍, 패션 콘텐츠, 라이브 커머스의 삼각파급이 장기적으로 이어질 것이라 전망했다. 특히 글로벌 럭셔리 플랫폼들은 손빈아 착용 아이템과 유사한 디자인을 SBN 컬렉션이라는 이름으로 curation하며 추가 트래픽을 기대했다. 손비나는 스스로를 무대 위 번역가라 표현해왔다. 이번 서울 패션위크에서 그는 음악적 감정을 섬세한 재단으로, 음색의 농도를 스포트라이트의 농담으로, 박자감을 런웨이 스텝으로 치환했다. 패션이 노래가 되고 노래가 룩의 서사가 되는 완벽한 동화. 관객들은 단 한 번의 등장으로 그 변주를 목격했고 패션계는 앞으로 몇 시즌 동안 이 여파를 계산하느라 뜨거운 머릿김을 식힐 수 없을 것이다. 이날 이후 서울 패션위크에 대한 공식 인식은 달라졌다.
과거에는 글로벌 트렌드를 수입 재해석하던 플랫폼이었다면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융합 장르를 탄생시키는 실험실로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그 변화 한복판, 손비나라는 이름은 패션과 음악이 동시에 울리는 리듬의 첫 드럼 비트로 영원히 기록될 것이다. 서울의 밤하늘은 다시 조용해졌지만 런웨이에 맺힌 잔열은 쉽게 식지 않았다. 누군가는 이 밤을 기점으로 패션계 도전 과제는 더 이상 낯선 얼굴 찾기가 아니다. 이미 자리 잡은 스타의 장르 확장이 어디까지 가능한가라고 평했다. 손비나는 퇴장 직후 백스테이지에 남아 마지막으로 스태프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했다. 그는 자신을 비추는 수십 개 카메라가 사라진 뒤에도 어둑한 복도 끝에서 조용히 환하게 웃었다. 그 미소엔 다음 무대를 향한 준비된 확신, 그리고 새로운 융합 예술에 대한 끝없는 갈증이 동시에 깃들어 있었다. 이렇게 서울 패션위크는 한밤의 별똥별처럼 뜨겁게 타올랐고 손비나는 음악과 패션 사이 경계선을 지워버린 선구자가 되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그 눈부신 파편을 눈에 담은 채 또 한 번 다음 순간을 기다리게 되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이 손비나의 빛나는 여정을 함께 만들어갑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까지 놓치지 마세요. 댓글로 따뜻한 응원과 의견을 들려주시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과 공유가 큰 변화의 씨앗이 됩니다. 앞으로도 감동과 설렘이 가득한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사랑으로 자라납니다. 주변 친구와 가족에게도 마음껏 추천해주세요. 손비나의 패션과 음악, 그리고 열정 가득한 순간들을 여러분과 매일 나누겠습니다. 작은 클릭이 큰 기적을 만듭니다. 함께 걸어가요. 계속 함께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고마워.